오 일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중학생들이 물에 빠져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됐습니다. 밤샘 수색 작업에 이어 다음 날도 수색이 이뤄지고 있지만 유속이 빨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다대포해수욕장. 구조대원들이 일 미터씩 간격을 두고 바닷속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파도에 휩쓸려 실종된 중학생을 찾기 위함입니다. 오 일 같은 중학교를 다니던 일곱 명의 학생이 학교를 마치고 물놀이를 하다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됐습니다. 해경과 소방당국은 헬기와 구조정 등을 동원해 실종자 수색을 벌이고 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 다대포 해수욕장의 넓은 수색 범위와 빠른 유속 때문입니다. 구조대원들이 수색 작업에 나서고 있지만 바닷속 유속이 빨라 수색 작업이 그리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. 사고 당시 바람은 초속 이에서 삼 미터에 불과했지만 너울성 파도가 치고 있던 걸로 추정됩니다.
물살이 조류가 낙동강에서 해안가 쪽으로, 해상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지역은 저희 중국 중앙구조대 본부하고 특수구조대원들이 잠수 작업을 해서 지금 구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한편 사고가 난 다대포 해수욕장은 지난 팔월 폐장해 안전요원이 모두 철수한 상태.
일본데 그 낙동강으로 흐르는 접시
해경은 소방구조대와 함께 실종 학생에 대해 수색에 나서는 한편 목격자 등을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.
지금 해안가에서 보면 지금 쪽에서.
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.